2, 3학년도 2학기 중간고사 학교에서 나눠준 추가 프린트 문법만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동명사가 주어로 온 문장이에요. 그래서 walking a mile in someone else's shoes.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자, 동사는 can help입니다. You. 목적어 understand. 목적격 보어 자리예요. Help 같은 경우는 목적격 보어로 원형 부정사뿐만 아니라 to부정사도 데리고 올 수 있어요. 그래서 to understand도 가능하다는 거. 자, 그리고 그 뒤에 but으로 다시 새 문장이 이어져요. John Howard Griffin took it a step further. 한 걸음 더 나아갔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여기 as는요, 전치사예요. 무엇 무엇으로서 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as a man of moral conscience and religious beliefs. 도덕적인 양심과 종교적 신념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자, Griffin이 주어고 was saddened. 자, 여기 좀 잘 봐주세요. 자, sadden은요, 얘는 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 동반해서 누구 누구를 슬프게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Griffin이 racial tension, 그러니까 이제 미국 남부에서 일어나는 인종적 갈등에 의해 슬퍼지는 거죠. 수동 관계가 성립을 해서 수동태 쓰이고 있습니다. 동사 형태 중요하니까 잘 봐주세요. 자, 그 다음 그는 계속 궁금했대요. 자, what life would be like. 자, 여기 what은요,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like도 같이 온 거 꼭 봐주세요. 자, 삶이 어떨지를 궁금해 했던 거예요. 자, 얘가 어떻게 나올 수도 있냐면 how life would be 이렇게 바뀌어서 출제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중요하니까 꼭 알고 계시고, 자, 그 뒤에, 자, if he were black and experienced discrimination. 자, 이 존이라는 사람은 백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 if he were black. 자, black은 흑인이잖아. 백인이었던 사람이 흑인이 될 순 없죠. 자, 뭐냐면, 자, 말 그대로 상황을 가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정법 과거 표현이 쓰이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 자, 그가 were black, 흑인이라면, 그리고 경험한다면, 뭐를? discrimination, 차별을. 그가 흑인이어서 차별을 경험한다면, what life would be like, 삶이 어떨지 계속 궁금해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전치사 with가 잡고 있는 전치사고 쭉 오고 Griffin부터 주어예요. 주절이에요. 그래서 Griffin은 was able to darken. 자, 이거 비동사 뒤에 able to부정사 오면은 can하고 같은 뜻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과거라서 여기가 was가 온 건데, 자, 이 to부정사에 해당하는 to darken 났습니다. 그래서 그의 피부를 어둡게 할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자, 그 다음 문장. He also shaved his head. 자신의 머리를 밀었다. To hide. 부사입니다. 여기서 목적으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자신의 정체를 better, 더 잘 숨길 수 있도록. 자, 그 다음. 여기 since가 와 있는데, 자, since는요, 해석이 크게 두 가지예요. 이유도 되고, 무엇 무엇 이후로. 이렇게도 되는데, 이 둘 중 뭔지를 구분 지려면 이 주절의 동사를 보는 거예요. 자, 주절, 동사가 완료 시제일 경우에는 이제 무엇 무엇 이후로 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그런데 주절에 동사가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단순 과거 시제죠. 그러면은 그때는 이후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여기 since는 이제 because와 같은 뜻이 됩니다. 그래서 자, since he did not have the tightly curled hair. 촘촘한 곱슬 머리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머리를 밀어버렸다는 거죠. 자, that many black people have. 자, have의 목적어가 없죠. 그럼 여기 that은 목관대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앞에 있는 hair 꾸며주고 있거든요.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ich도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많은 흑인들이 가지고 있는 촘촘한 곱슬머리가 없어서 머리를 밀었다는 얘기죠. 자, 바뀐 외모로 여기 with 무엇 무엇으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외모가 바뀌어지는 거죠. 자, changed 분사입니다. 형용사로 작용해서 뒤에 있는 appearance 꾸며주고 있는데 외모가 바뀌어짐을 당하는 거죠. 수동관계 성립해서 수동형 분사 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핀은 시작했어요. His 6-week long project of traveling. 목적어 쭉 오고 뒤에 전치사 through가 잡고 있는 전치사구 오고 또 뒤에 as 무엇 무엇으로 란 뜻이에요. 무엇 무엇으로서. 그래서 전치사구 다시 쭉 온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It was a startling experience. 자, experience를 꾸며주고 있는데 이 경험이 놀람을 유발하는 거죠. 둘 사이에 능동 관계가 성립을 해서 ing 형태의 형용사 써주고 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While shiny people's shoes in New Orleans. 자, while하고 shining 사이에 he was가 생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부사절에 이제 주어 있고 동사 있겠죠? 그리고 주절에 자, 잠시만요. 다시 적을게요. 자, 부사절, 즉 접속사가 잡는 문장이 있을 것이고 뒤에 주어 동사로 이어진 주절이 있겠죠. 이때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고 여기 부사절 주어에 비동사가 만약에 포함이 되어 있을 시 이 둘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he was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가 이제 구두를 닦는 거잖아요. 그래서 능동태 분사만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Shining. 자, 그리핀이 주어고요. Was surprised 동사인데 보통 be surprised at 해서 무엇 무엇에 놀라다라는 표현 많이 쓰여요. 알고 계시면 좋아요. 자, 여기 at은 전치사죠. 전치사. 자, 뒤에 명사 받지. 자, 의문사 how가 잡고 있는 간접 의문문이 통째로 명사절 역할을 해서 앞에 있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백인들이 그를 어떻게 대하는지, 백인들이 그를 무시하는 방식에 놀랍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as if. 자, as if 가정법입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가 오면은 이 가정하는 시점과 주절의 시점이, 주절의 시제, 이게 이제 동일했댔어요. 그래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핀이 놀랐던 시점, 그리고 백인들이 그를 무시했던 거, 그리고 그가 거기 없었던 거, 이게 다 동일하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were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 was로 함정될 가능성 높아요. 근데 was 절대 못 나옵니다. 꼭 알고 계세요. 그래서 마치 그가 거기 없는 것처럼 백인들이 그를 무시하는 방식에 그리핀은 놀랐다 라는 거예요. 자, 그는 보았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의문사 how가 잡고 있는 간접 의문문이 하나의 명사로 작용을 해서 앞에 있는 동사 saw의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볼게요. 자, racial segregation 주어, made 동사, 그 다음에 everyday life for black people 싹 다 목적어예요. 그리고 여기는 목적격 보어 자리. 그래서 형용사 hard 비교급 형용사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어렵게, 인종차별이 흑인들의 일상생활을 더 어렵게 만드는 방식을 봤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자, he had to work. 우리 이거 have to 표현 다들 알고 계시죠? 동사 해야 한다. 그거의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had가 온 거 잘 봐주시고요. 그 뒤에 in search of a 전치사고 쭉 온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면은 자, on top of that 연결사로 가끔 쓰여요. 그뿐 아니라는 뜻이고, 자, Griffin was subjected to. 자, 비동사 오고 Subjected to 하면은 무엇 무엇에 당하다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과거지? 그래서 was가 온 겁니다. 그래서 언어 폭력과 신체적 위협을 당했다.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자, 그리핀이 주어요. Wrote가 동사고 about his experience. 자, 그의 경험에 대해 썼다. 자, for a magazine. 자, 전치사 for가 잡고 있죠. 그리고 and로 이어져요. And. 자, later는 이후에 란 뜻의 부사고 앞에 있는 전치사구 for a magazine과 이렇게 이어집니다. 어려울 건 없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장. 자, 얘는요. 구조 잘 보셔야 돼요. 자, 일단 he가 주어고요. Received 동사, a lot of support 목적어예요. 그리고 전치사구가 좀 길어요. From many African American civil rights activists까지 많은 흑인 인권 운동가들에게서 이렇게 되고요. At that time 시간 나타내는 부사구죠. 그때, 그 당시에. 자, 그리고 자, 이유 나타내는 부사절 오고 있습니다. 자, because they felt 그들은 느꼈기 때문에. 자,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문장이 앞에 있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핀의 작품이 몹시 필요한 관심을 가져왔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는 많은 지지를 받았던 거죠. 그래서 구조 좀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at the core of Griffin's message is the importance of empathy. 자, 여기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요, 문법으로만 따지면요, 주어는 사실 얘예요. Importance of empathy. 자, 공감의 중요성. 단수죠. 그래서 동사도 단수동사 온 거고요. 자, 지금 at 부사구가 맨 앞으로 왔죠. 자, 이거 뭐냐면은 부사구 도치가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부사구 중에서도 특히 위치나 시간과 관련된 부사구가 앞으로 오면요. 이제 주어 동사 위치가 이제 변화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자, 만약에 이 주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명사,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문장, 여기 나와 있는 the importance of empathy처럼 일반 명사일 경우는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는데 만약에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잖아요. 부사구가 앞으로 와도 주어 동사 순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here he comes처럼요. 그가 여기로 온다. 이런 식으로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는 부사구가 앞으로 도치가 돼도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잖아요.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 구조가 좀 복잡해요. 잘 봐줘야 하는데, 자, if 조건절이죠. 자, 우리가 둘 수 있다면 ourselves, 우리가 우리 자신을 두는 거죠. 주어 목적 같으니까 재귀대명사 쓰인 거. 자, to see 여기서는 부사입니다. 목적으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보기 위해. 근데 뭐를? 자, how we would react. 자, 의문사 how가 잡고 있는 간접 의문문이 to부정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보기 위해 우리가 다른 사람 입장에 스스로를 놓을 수 있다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we 주어고요. might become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aware. 자, aware는요 보통 뒤에 of랑 같이 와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아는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어 자리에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뒤에 전치사 of가 잡는 명사 and를 기준으로 이렇게 연결이 된 거 보이실 거예요. 구조 좀 복잡하니까 잘 알고 계세요.